쉬운 건 단 하나도 없었다. 모든 것이 고민의 연속이었고 고민에 대한 결과는 만족스럽기 어려웠다. 무엇을 지켜야 하고 무엇을 잃어도 되는지 잘 몰라 고민하며 어떤 모습이 되어야 했다. 세상에 쉬운 건 하나도 없었다. 사실 자신도 없었다. 그럴 때가 있었다. 그럼 그럴 때마다 어린 시절 나를 떠올렸다. 어린 시절 나의 고민들은 지금 생각해도 아직 답을 모르겠는 어려운 것이 있었고 지금 생각해보면 고민할 필요 없었던 것들도 참 많았다. 그래서 생각해본다. 아무리 생각해도 알 수 없는 것도 할 수 없는 것도 있구나. 또 어떤 것은 알아내기도 하고 해내기도 하는구나. 고민 끝에 해내고 해내지 못하고 해 너무 큰 의미를 두지 말자. 어차피 쉬운 건 없으니까. 쉽지만은 않겠지만 나의 인생의 항해는 계속되어야 한다. 모든 고민의 답을 알 수 없을지라도 결국 나만의 행복을 찾아가는 것이 인생이기에. 글배우 저. 모든 날의 모든 순간에 위로를 보낸다. 중.